아이고, 여보. 또 새벽에 다리가 쥐가 났어. 매일 꼬박꼬박 마그네슘을 챙겨 먹는데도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김 사장님 부인도 똑같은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비싸고 좋다는 마그네슘을 먹어도 소용이 없다고요. 여러분 중에도 혹시 이런 푸념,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시거나 직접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진료실에서 수없이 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털어놓는 걸 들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마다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세요. 마그네슘을 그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데 왜 저는 효과가 없는 거죠? 하지만 제가 혹시 어떻게 복용하고 계세요? 라고 여쭤보면 정말이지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안타깝게도 완전히 잘못된 방법으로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이 문제는 단순히 좀 불편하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새벽녘 단잠을 깨는 다리쥐, 매일 밤 찾아오는 고통스러운 경련, 그리고 나도 모르게 파르르 떨리는 눈꺼풀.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심각하고 절박한 경고 신호입니다. 최근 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무려 7명이 마그네슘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가슴 아픈 현실은 이분들 중 90%에 달하는 9분이 마그네슘을 올바르게 복용하는 방법조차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비싼 돈 들여서 마그네슘을 사 먹어도 돈만 허공에 버리고 계신 거나 다름없다는 뜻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재입니다. 52세, 27년 경력의 수면 및 노인의학 전문의죠. 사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솔직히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 역시 40대에는 극심한 불면증으로 정말 죽을 만큼 고생했던 환자였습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온갖 좋다는 약은 다 써봤지만 그 어떤 것도 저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새벽 2시 아니면 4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이 번쩍 떠졌고 다시 잠들기까지 한두 시간씩 뒤척이는 건 거의 일상이었습니다. 급기야는 다리에 쥐까지 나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3번이나 있었죠. 그렇게 절망하던 중 미국 하버드 의대 연수 기간 동안 한 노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께서 알려주신 마그네슘 3단계 복용법 덕분에 거짓말처럼 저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7,000명이 넘는 환자분들께 이 방법을 적용했고 놀랍게도 95%라는 경이로운 개선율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어쩌면 병원에서 10만 원 이상의 비용을 지불하고서야 들을 수 있었을 그 귀한 정보를 무료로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동네 약국에서 단돈 3,000원으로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비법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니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73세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그렁그렁한 눈으로 눈물부터 보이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정말 지쳤어요. 마그네슘을 벌써 3년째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도 새벽 2시만 되면 아니면 4시만 되면 어김없이 깨고 다리는 또 왜 그렇게 쥐가 나는지. 어젯밤에는 너무 아파서 소리를 지르니까 남편이 놀라서 주물러 주다가 결국 저 때문에 밤새 한숨도 못 잤지 뭐예요. 좋다는 건 정말 다 해봤는데 왜 저만 이렇게 효과가 없는 걸까요? 제가 할머니께 마그네슘을 어떻게 복용하고 계시는지 자세히 여쭤봤을 때 저는 정말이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주무시기 직전에 무려 400mg을 한 번에 드시고 계셨어요. 게다가 골다공증 때문에 칼슘 영양제와 함께 드시고 있었죠. 심지어 저녁 식사 후 커피 한 잔까지 마시고 바로 마그네슘을 복용한다고 하시더군요. 이 모든 것이 돈만 버리는, 아니 오히려 몸을 해치는 최악의 3대 실수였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난달에 찾아오신 68세 김영수 어르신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마치 돌덩이처럼 뻣뻣하게 굳어있다고 하셨어요. 특히 종아리가 너무 굳어서 침대에서 겨우 몸을 일으키는 데만 좋게 10분은 걸린다고 하소연하셨죠. 마그네슘을 2년 넘게 꾸준히 먹었는데도 전혀 나아지는 기미가 없다고 답답해하셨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어르신께서는 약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산화 마그네슘을 드시고 계셨고 심지어 아침 공복에 복용하고 계셨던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사소해 보이는 실수들이 우리가 매일 아무런 의심 없이 반복하고 있는 몸에 해로운 최악의 습관들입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런 습관들이 잘못되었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흔한 최악의 습관은 바로 공복에 복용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은 무조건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마그네슘은 정반대입니다. 빈속에 마그네슘을 먹으면 위산을 강하게 자극해서 속이 쓰리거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는 이 때문에 위경련이 와서 응급실에 실려간 분도 계셨을 정도니까요. 결국 많은 분들이 며칠 먹다가 속이 불편해서 나는 마그네슘이랑 안 맞나 봐 하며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식사 후 30분이 바로 황금 복용 시간입니다. 음식물이 위를 편안하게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흡수율 또한 훨씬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습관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마그네슘을 한 번에 200mg 이상 흡수하지 못합니다. 이는 과학적으로 명확히 증명된 사실입니다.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 번에 400mg을 복용해도 실제 우리 몸에 흡수되는 양은 고작 180mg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220mg은 다 어디로 갈까요? 아깝게도 전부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리는 겁니다. 한 달에 15,000원짜리 영양제를 사서 절반 이상을 말 그대로 변기에 버리는 꼴이죠. 여러분, 이렇게 아까운 돈을 버려도 괜찮으신가요? 세 번째, 그리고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바로 싸구려 산화 마그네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약국에 가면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진열되어 있는 마그네슘이 대부분 바로 이 산화 마그네슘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많은 분들이 별다른 고민 없이 이 제품을 선택하시죠. 하지만 놀랍게도 산화 마그네슘의 흡수율은 고작 4%밖에 되지 않습니다. 100mg을 먹어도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건 4mg뿐이고 나머지 96mg은 그냥 버려지는 셈이죠. 게다가 산화 마그네슘은 설사라는 가장 강력한 부작용을 유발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 제품 때문에 한 달 내내 설사에 시달리다가 결국 심한 탈수 증세로 병원에 입원하셨을 정도입니다. 네 번째 최악의 습관은 칼슘 영양제와 함께 복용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칼슘과 마그네슘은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는 앙숙 관계입니다. 우리 몸에는 미네랄이 흡수되는 특정 통로가 있는데 칼슘과 마그네슘이 공교롭게도 이 동일한 통로를 사용하거든요. 마치 좁은 문으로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가려다 서로 부딪혀 막히는 것처럼 한꺼번에 들어가려다 보니 결국 둘 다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최소 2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따로 복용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커피나 탄산음료와 함께 복용하는 것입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속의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쫓아내는 아주 강력한 주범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약 50mg의 마그네슘이 소변을 통해 배출된다고 해요. 그러니 커피를 마시고 바로 마그네슘을 먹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습니다. 효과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저녁에 커피를 즐겨 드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이는 정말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것은 물론 애써 섭취한 마그네슘까지 배출시켜버리니 이중으로 손해를 보는 셈이죠. 그럼 이제 제가 7,000명이 넘는 환자들을 치료하며 완성한 김민재 원장의 3단계 황금 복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올바른 제품 선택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딱 두 가지 형태의 마그네슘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첫 번째 1순위는 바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입니다. 이 형태의 마그네슘은 위장 자극이 거의 없어 속이 아주 편안하고 무엇보다 흡수율이 무려 80%에 달합니다. 산화 마그네슘의 4%와 비교하면 무려 20배나 차이가 나는 놀라운 수치죠. 더 중요한 것은 글리시네이트에 함유된 글리신이라는 성분입니다. 글리신은 우리 몸에서 편안한 숙면을 돕는 아미노산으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복용하면 마그네슘의 효과는 물론 깊은 잠까지 함께 얻을 수 있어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가격은 한 달분에 약 15,000원 정도 합니다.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흡수율 4%짜리를 사서 버리는 것보다는 훨씬 경제적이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것은 마그네슘 말레이트입니다. 이 형태는 특히 근육 피로나 다리 쥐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특효약입니다. 말레이트, 사과산 성분이 우리 몸의 에너지 생성을 활발하게 도와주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뿐해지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평소 활동량이 많거나 운동을 즐겨 하시는 어르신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가격은 한 달분에 약 12,000원 정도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약국에서 마그네슘을 구입하실 때는 반드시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만약 산화 마그네슘이라고 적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냥 내려놓으세요. 대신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라고 적혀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약사님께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정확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로 황금 복용 시간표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핵심이니 집중해주세요. 하루 권장량인 250mg에서 300mg을 한 번에 몰아먹지 마시고 세 번에 나눠서 드시는 겁니다. 아침 식사 후 30분 100mg을 드세요. 아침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하시거나 TV를 보시는 여유로운 시간에 드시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몸이 뻣뻣하고 개운하지 않은 분들은 꼭 아침 복용을 잊지 마세요. 점심 식사 후 30분 50mg 선택사항을 드세요. 점심 복용은 선택사항입니다. 평소 낮잠을 즐겨 주무시는 분들이라면 점심 식사 후 마그네슘을 드시면 낮잠도 아주 개운하고 깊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 100mg에서 150mg을 드세요.
저녁 8시 뉴스를 보실 때쯤 드시면 적당합니다. 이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밤에 마그네슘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손상된 근육의 회복도 밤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편안한 숙면을 위한 신경 안정 역시 밤에 절실히 필요하죠. 따라서 저녁에는 다른 시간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바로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먹는 것입니다. 잠들기 바로 직전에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오히려 위가 불편해져서 숙면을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적어도 잠들기 2시간 전에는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 7시에 식사하셨다면 7시 30분쯤 마그네슘을 드시고 10시나 11시쯤 주무시면 완벽한 황금 시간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마그네슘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시너지 꿀팁입니다. 꿀팁 1. 비타민 B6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 B6는 마그네슘의 흡수율을 무려 2배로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명확히 증명된 사실입니다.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종합 비타민에는 비타민 B6가 함유되어 있으니 종합 비타민과 함께 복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꿀팁 2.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드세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훨씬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마그네슘의 흡수 속도를 30%나 더 빠르게 촉진시켜줍니다. 꿀팁 3. 복용 후 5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목 돌리기, 어깨 으쓱하기, 발목 돌리기와 같은 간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몸을 살짝 움직여주면 마그네슘이 혈액을 타고 근육에 더욱 빠르게 전달되어 효과를 빨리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양제 외에 우리 식탁에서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양제만 의존하기보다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아몬드, 하루에 10알 정도 드셔보세요. 아몬드 10알에는 약 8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간식으로 최고죠. 바나나, 하루에 한 개만 드셔도 30mg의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 훌륭한 마그네슘 공급원입니다. 시금치 한 줌을 살짝 데쳐 드시면 80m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 두부 반모에는 50mg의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호박씨, 그런데 음식 중 최고봉은 바로 호박씨입니다.
호박씨 한 줌에는 무려 150mg이나 되는 마그네슘이 들어있거든요. 볶아서 간식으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다크 초콜릿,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 한 조각에도 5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현미밥 한 공기에는 80mg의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반면 흰쌀밥 한 공기에는 겨우 10mg 정도밖에 안 되죠. 가능하다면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이제 제가 직접 고안하고 7,000명의 환자들에게 적용하여 효과를 입증한 7일 체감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만 꾸준히 따라 하시면 놀랍게도 단 일주일 만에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1일차부터 3일차, 적응기 아침 식후 100mg, 저녁 식후 100mg을 복용하세요. 이 시기에는 아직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몸이 마그네슘에 적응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4일차부터 7일차, 변화기 점심 식후 50mg을 추가로 복용하세요. 바로 이때부터 몸의 변화가 서서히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밤에 찾아오던 다리 쥐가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2주차부터 안정기 저녁 복용량을 150mg으로 늘리세요. 이 시기부터는 새벽에 잠에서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제 환자분들 대부분이 이 시기에 선생님, 제가 새벽에 잠을 안 깨요 라며 기쁨을 감추지 못하십니다. 이렇게 2주 정도 꾸준히 복용하시면 수면의 질이 무려 50%나 개선됩니다. 그리고 4주가 지나면 고통스러웠던 다리 쥐가 80% 이상 줄어들고요. 8주가 지나면 숙면 만족도가 95%까지 치솟습니다. 이 수치는 제가 7,000명이 넘는 환자들을 치료하며 얻은 실제 통계이니 믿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우리 몸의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으로 완전히 돌아오려면 최소 8주, 즉 2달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복용해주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약속드렸던 3,000원의 기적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마그네슘 족욕법인데요. 이 방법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위가 약해서 마그네슘 영양제를 드시기 어려우셨던 분들께는 최고의 대안이 될 것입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앱섬 솔트라고 불리는 황산 마그네슘 한 봉지면 충분합니다. 인터넷에서 1kg에 5,000원 정도 하는데 한 번 족욕할 때 종이컵 한 컵 정도만 사용하니 약 20번 정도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단돈 250원 꼴이니 정말 저렴하죠?
약국이나 대형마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앱섬 솔트가 없다면 마그네슘이 풍부한 천일염을 종이컵 하나 분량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대야에 따뜻한 물을 준비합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 따뜻하고 기분 좋다 싶은 40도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앱섬 솔트를 종이컵으로 한 컵 부어주세요. 잘 저어서 앱섬 솔트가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발을 담그고 20분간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특히 저녁 식사 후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족욕을 마치고 나면 온몸이 나른해지면서 잠이 스르르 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이 족욕법의 가장 놀라운 점은 마그네슘이 위장을 거치지 않고 피부로 직접 흡수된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먹는 마그네슘보다 흡수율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박순자 할머니께서도 위가 약해 영양제를 드시지 못했는데 이 족욕법을 단 2주 만에 꾸준히 하시더니 10년 넘게 앓았던 불면증에서 완전히 해방되셨어요. 선생님, 이제 새벽에 안 깨요. 다리도 안 아프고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라며 행복해하시던 할머니의 얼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마그네슘의 효과를 높여주는 조합과 반드시 피해야 할 것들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것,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6는 마그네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비타민 D 마그네슘과 비타민 D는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우리 몸에 더욱 이롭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것, 혹은 간격 두기 칼슘, 최소 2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복용하세요. 철분제, 마찬가지로 충분한 시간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커피, 녹차, 홍차, 복용 전후 2시간 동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마그네슘 배출을 촉진합니다. 탄산음료, 짠 음식, 술, 가공식품, 이들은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고 배출을 촉진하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단순한 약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대인들은 거의 대부분 마그네슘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경향은 더욱 심해지죠. 척박해진 토양에서 자란 작물, 끊임없는 스트레스, 과도한 가공식품 섭취, 그리고 늘어나는 약물 복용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속 마그네슘을 고갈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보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입니다.
제가 27년간 의사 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가장 큰 진리는 이처럼 작은 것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그네슘이라는 평범해 보이는 미네랄 하나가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혁신적으로 개선하고 고통스러운 근육통을 없애며 잃었던 삶의 활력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해 주세요. 반드시 좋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 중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높은 글리시네이트나 말레이트 형태로 선택하세요. 산화 마그네슘은 그저 돈 낭비일 뿐입니다. 둘째, 하루 권장량 250mg에서 300mg을 세 번에 나눠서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드셔도 우리 몸은 다 흡수하지 못합니다. 셋째, 반드시 식사 후 30분에 드세요. 공복 복용은 절대 피해야 할 습관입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키셔도 여러분의 수면의 질과 전반적인 건강이 놀랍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불면증이나 고통스러운 다리 쥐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병원비 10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혈압약 줄이는 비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며 어떠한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구체적인 건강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